왼쪽 봐주시고요.
깡으로 똘똘 뭉친 남자 박중훈이 깡 없는 깡패로 변신했습니다. 지난 이십칠일 오후 압구정의 한 포차에서 영화 내 깡패 같은 애인의 제작보고회가 있었는데요.
일단 영화에서 맡은 역할과 영화 소개부터 간단히 한 말씀씩 해주시부터.
박중훈과 정유미의 달콤한 연애가 공개됐습니다. 내 깡패 같은 애인은 변변하게 깡패짓도 못하는 삼류 루저 깡패 박중훈과 깡 하나만 믿고 사는 여자 정유미가 반지하에서 반동거하는 로맨틱 혈투극을 그리고 있는데요.
옆방 여자라고 부르지 말아줄래요?
박중훈은 열일곱 살 어린 정유미와의 호흡이 걱정됐다고 하죠.
근데 진짜 깡패 맞아요?
십칠 년 차이가 나거든요, 실제로.
아, 실제로요? 두 분.
예, 그래서 근데 이제 남녀가 되어야 되는데 십칠 년 차이가 나니까 조카 한 명 데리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.
아.
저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는데 막, 막상 만나서 연기를 하니까 이십 대에 아주 그 건강함도 있지만 저 같은 사람 만나도 이렇게 자기 에너지가 있어서 참 좋았어요.
음. 네, 오른쪽 한번.
박중훈의 걱정스러운 시선과는 달리 정유미에게 박중훈은 신기한 느낌이었다고 하는데요.
인상.
제일 처음 만났을 때는 되게 신기했어요.
음. 어.
아까 조금 전에 인터뷰 때도 얘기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어, 박중훈이다 <laughs> 이런 느낌이었고요. 그리고 아, 나머지 그냥 지내면서는 워낙 편하게 해주셔가지고.
음.
스타에게도 연예인 같은 박중훈은 스타 중의 스타 장동건 고소영 커플의 결혼식 사회를 맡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
정면 봐주시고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.
제 입장에서는 아주 사랑스러운 후배고요. 고소영 씨 대학교 후배이기도 하고 사랑스러운 후배가 결혼한다고 해서 저에게 요청을 해왔고 또 사회를 받으라고 하니까 기쁜 마음을 흔쾌히 임한다, 그리고 축하한다.
음.
이 말이 굉장히 평범하지만 그게 진심이니까 그거 말고는 다른 생각이 없습니다.
왼쪽부터
현실에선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싸움 하나 제대로 못하는 삼류 건달 박중훈과 스펙은 없지만 깡만 있는 여자 정유미가 펼치는 달콤살벌한 로맨스 내 깡패 같은 애인은 오는 오월 이십일 개봉합니다.
오른쪽 한번 봐주세요.
처음이냐?